하나님의 말씀 데살로니가전서 이 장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이 장 한 절의 말씀입니다. 이 장 한 절이 길어서 제가 앞에 좀 많이 읽고요. 우리 성도님들이 결론 부분을 한번 그렇게 읽으면 되겠습니다. 제가 앞부분 읽겠습니다. 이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 끊임없이 감사함은 너희가 우리에게 들은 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음이니 진실로 그러하도다. 아멘. 아멘. 올해 그 표어가 범사에 감사하라입니다. 범사에 감사하고 계신가요? 그 이제 범사는 이제 예배 시간도 범사지만 집에서 좀 곤란한 순간, 내 마음이 이렇게, 이렇게 만족스럽지 않을 때, 그때도 감사가 이렇게 터져 나오길 축복합니다. 아니, 어떻게 이 순간 내가 감사할 수 있지? 내가 이, 이렇게 변화가 됐나? 내가 이렇게 감사가 쏟아지는 사람이었나? 내 삶이 어떻게 이렇게 감사로 넘치지? 올해 표어에 걸맞게 정말 내가 감사로 물들어가고 있네? 어쩌면 좋나? 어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을까? 내 삶엔 어떻게 감사가 넘치지? 분명히 오늘 내가 이만큼 원했는데 요것밖에 이루어지지 않았지만 이것조차도 왜 이리 감사하지? 그것이 바로 뭐죠? 범사에 감사. 주님, 내 마음에 범사에 감사의 기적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기적이에요. 이게 조금 감사, 조금 감사하라 이렇게 써 있으면 기적이 아닌데 거기에 뭐가 들어갔냐면 범사가 들어갔어요. 범사는 지속적이며 상황에 불변하는, 상황과 관계없는 그런 감사인데 저부터도 아주 고달퍼요. 아니, 이 순간 어떻게 감사해야 되지? 이게 막 머리가 어질어질하고 도무지 감사할 수 없는 지금 저거 상황인데, 근데 뭐가 감사하냐? 그런데 이런 와중에도 범사에 감사해야 한다라는 그 생각이 떠오르게 하심에 감사하더라고요. 어, 너무 너무 신비하잖아요. 사람이 컴컴해지면 암흑 가운데, 절망 가운데 이렇게 더듬더듬거리다가 다쳐야 되잖아요. 어디에 탁 찔리거나 부딪히거나 끼어야 되는데 어둠 가운데, 절망 가운데, 사망 가운데 어디 끼이거나 다치거나 치이지 않고 어? 범사에 감사해야 되는데 이게 떠오르다고요. 그러니까 이게 너무 감사한 거예요. 너무 신기하잖아요.
그 금요 예배는 별로 안 했던 건데 옆에 바라보면서 그렇지 않으세요? 한번 여쭤보세요. 그렇지 않으세요? 우리가 어둠 가운데, 절망 가운데, 곤욕 가운데 보통 아예 그냥 원망하고 자포자기하고 절망하고 푸념하고 말지, 범사에 감사하라는 게 올해 표현은 맞지만 이 정도 상황엔 좀 내가 삐죽거릴 거야. 난 그래도 돼. 이래야 되는데 삐죽거리려고 그러니까 이, 이 삐죽이 용서가 안 되는 거예요. 안 되겠다. 하나님, 이 입술을 받아주세요. <laughs> 삐죽거리지 않게 감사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주님이 우리 성도님들을 성령으로 변화시키고 계신 줄 믿습니다. 이거 우리 능으로 안 되는 거였는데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을 향한 하나님의 뜻이라. 그리스도 예수 밖에서 살면 범사에 감사할 수 없어요. 뜻이 안 이루어져요. 근데 우리가 과연 그리스도 예수 안에 딱 이렇게 예수가 우리의 장막이 되셔서 예수님 안에 딱 살고 있으면 이 안에 있는 자는 뭐 해야 돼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야 돼요. 그, 그 뜻이 뭐예요? 범사에 감사하라. 근데 내가 범사에 안 감사해. 그러면 여기를 벗어나야 돼요. 주님, 내가 예수님의 그 장막을 벗어나지 않고 이쯤 되면 내가 분명히 혈기가 나고 짜증이 나고 분노가 올라오고 음? 막 그래야 되는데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을 꾸준하게 바라보게 도와주세요. 제가 가끔 이렇게 설교가 이렇게 말씨가 느릿느릿되는 건 저의 고백이에요. 저의 고백을 끌어올려서 약간 순화시켜서 성도님들에게 선포해 드리는 거예요. 제가 막 그거를 디테일하게 표현하지 않아도 나도 살, 저도요, 저도 삶에 애환이 있을 거잖아요. 근데 그 애환이 있을 때 어, 범사에 감사해야 되는데 라는 게 여기서 딱 떠오르는 거예요. 근데 그거를 에이, 그러, 그러나 보지 그런 게 아니라 어 그거 그냥 지나가면 안 되는데 감사하게 도와주세요. 감사하게 도와주세요. 감사하게 도와주세요. 계속 나를 위해서 화살기도를 하는 거예요. 내 영을 위해. 찬양하라 내 영혼아, 이런 찬양이 있는 것처럼 무슨 찬양할까요? 반대로 감사하라 내 영혼아 계속 구하는 거예요. 오늘 말씀의 제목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말씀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기도원에 이렇게 있는데 금요예배 말씀을 이렇게 주셨어요. 근데 뭘 주셨냐면 말씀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주셨어요.
이거를 새벽 기도 때도 한번 말씀드렸는데, 우리가 성경을 하도 많이 들어서 하나님은 살아계신다, 하나님은 아버지이시다, 우리에게 은혜를 주신다, 보호하여 주신다, 이걸 너무 많이 들어서 익숙해서 그냥 너무 일상인데, 예수님을 모르고 하나님을 안 믿는 사람들은 이 보호받는 말씀, 위로받는 말씀, 격려받는 말씀, 능력받는 말씀이 사실 없는 거예요. 근데 저희는 문득문득 어깨가 처지고 마음이 쇠약해지고 할 때마다 하나님 말씀이 자꾸 떠올라서 안 일어설래도 일곱 번 넘어져도 다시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내가 일어나고 싶어! 그런 게 아니라 주님 그 말씀을 주셨잖아요. 근데 주님이 어느 날 보니까 일어나게 해놨어요. 뭐 때문에? 말씀으로. 그래서 말씀 주셔서 감사하다라는 게 확 와닿더라고요. 가끔은 이럴 수도 있어요. 말씀이 좀 이렇게 재미가 없지. 말씀을 좀 벗어나야 마시고, 말씀이 좀 구닥다리 같이 좀 너무 지루하지. 맞아요. 거기 전 부분적으로는 공감해요. 동의한다는 말 안 했어요. 뭐 한다고요? 공감. 공감과 동의는 아주 달라요. I agree는 그 사람의 의견에 내가 동조한다는 거예요. 근데 나는 공감한다는 건 내 의견은 그렇지 않아도 그 느낌은 나도 알고 있어요. 그 뜻이에요. 그래서 목사님도 말씀이 지루하다는 건가? 그 뜻 아니에요. 지루하다는 게 아니라 지루한 느낌이 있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요, 우리의 삶 속에 말씀이 없었다면 우리는 참 길을 많이 잃어버렸을 것 같아요. 길을 너무 많이 잃어버려서 길을 잃어버리는 걸 글자로 갈지자로 이렇게 쓰잖아요. 사람이 이렇게 걷는다고, 이렇게 걷는다고. 만취한 상태로 막 가, 길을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근데 술에 안 취해도 말씀이 없으면 인생은 취할 수밖에 없어요. 뭐 돈에 취하고 쾌락에 취하고 교만에 취하고 낙심에 취하고 상처에 취하고 자존심에 취하고 절망에 취하고 어, 욕망에 취하고 야망에 취하고 절망에 취하고 혼돈에 취하고 세상에 취하고 유행에 취하고 얼마나 취하게 할 게 많아요. 그런데 뭘 주셨다고요? 말씀을 주신 거예요. 살아갈 이유를 주셨어요. 오늘 어떻게 하면 끝내주게 살까 이런 생각 안 하잖아요. 저희는 오늘 어떻게 하면 주님을 기쁘시게, 보람되게, 복되게, 아름답게, 훌륭하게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말은 안 해도 다 그렇게 살고 계시지 않아요? 그게 바로 뭐예요? 말씀을 주신 거예요. 그게 너무 감사한 거예요.
말씀을 몰라 살 때는 살아갈 방법도 몰랐어요. 그냥 내가 열심히만 살면 되는 줄 알았어요. 근데 말씀을 주시니까 열심히 살아라. 근데 일주일에 하루는 뭐 해라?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며 예배하라. 그 예배할 때 나의 짐들이 다 벗어지고 내가 일만을, 주님이 분명히 일은 복으로 주신 거예요. 어떤 성경 그런 프로그램에는 일을 하나님이 저주로 주셨다 이런 얘기도 있지만 일은 저주로 주신 게 아니에요. 일은 보람으로 주신 건데 일을 할 때 가시덤불이 나거나 때로는 흉년이 들거나 이거를 우리에게 죄를 깨닫는 계기로 주시는 거죠. 근데 우리는 살아갈 방법을 잘 몰랐는데, 아, 우리가 일만을 위해서, 노동을 위해서 태어난 존재가 아니구나. 물론 하나님이 주신 복이지만 기준을 알게 되고 살아갈 방법을 알게 되고 왜 살아야 되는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알게 되는 줄 믿습니다. 말씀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한번 노란 글씨 읽어보겠습니다. 모든 성도가 주의 수중에 있으며 주의 발 아래에 앉아서 주의 말씀을 받는도다. 하나님은 그 백성을 사랑하시니 말씀을 주십니다. 사람은 교만이라는 죄성으로 인해서 하나님 말씀은 뒷전이고 내 방법으로 살고 싶을 때가 너무 많아요. 내 방법. 그래서 내 방법으로 살다가 하나님 말씀은 전혀 상관없이 내 방법으로 살다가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는 꼭 쓰러지고 넘어지게 하세요. 왜냐하면 내 방법, 내 생각, 내 능력, 내 뜻대로 일이 형통하고 다 잘 풀리면 교만이 엄청 불어나요. 교만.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 없는, 은혜 없는, 겸손 없는, 예배 없는, 무릎이 없는, 기도가 없는 성공을 하나님은 천천히 늦게 허락하세요. 기도가 쌓일 때까지 기다리시는 거예요. 기도의 분량만큼 복을 받았다라고 인지할 수 있도록 말씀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후에는 무슨 생각을 하냐면 이제는 하나님의 영역이 있구나, 이걸 발견하게 돼요. 하나님의 손길이라는 게 있구나, 이걸 발견하게 돼요. 우리가 살아가다가 물질이 없어서 내 뜻대로 안 돼서의 문제가 아니에요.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하게 되는 기갈이라. 아모스 선지자가 활약할 때는 여로보암 이 세라고요. 북이스라엘이 가장 강성할 때였어요. 요나 선지자가 여로보암 이 세에게 어떤 예언까지 했냐면 북쪽의 솔로몬의 때의 땅을 너가 다 회복하리라, 이런 예언도 줬던 때였어요. 근데 그때 흉, 기라, 기갈이고 가람이며 기근이래요. 그러지 않았거든요. 어떤 기근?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는 기근. 이거를 여러분 내 말씀을, 나의 말씀으로 받으셔요. 내 삶에 건강, 인맥, 물질, 기업, 나의 어떤 계산, 이게 다 막 형통하고 막, 막, 막 불어나요. 근데 내가 말씀을 못 듣고 있어요. 그게 뭐라고요? 기갈. 꼭 저에게 주시는 말씀 같아요. 주님이 어떤 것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귀를 달라고 구하시길 축복합니다. 말씀은 여기 있, 성경책에 있고요, 여기도 있고요, 오디오로도 있고 다 있는데 그거가 말씀은 존재하는데 왜 기갈이에요? 중간 단어가 뭐예요? 듣지 못한. 여기서 뚫고 안 들어, 못 들어가는 거예요. 듣고 머리에 잠깐 갔다가 이쪽 귀로 나오든가 쏟, 쏟, 쏟아버리는 거예요. 말씀을 들었을 때 저에게 해당하는 말이라, 예를 들어 아내를 내 몸처럼 사랑하라. 그럼 그 말씀이 계속 떠올라서 내 몸처럼 사랑하는 게 뭘까? 자녀를 말씀으로 양육하라. 말씀으로 양육하는 게 뭘까? 주의 뜻대로 살라. 주의 뜻대로 사는 게 뭘까? 하루의 일과의 가장 핵심 사안이 물론 화장실도 가고 밥도 먹고 연구도 하고 공부도 하고 책도 보고 뭐 설교도 하고 전도 많은 걸 하지만 주의 말씀을 들을 수 있도록 귀가 열리길 사모한다는 거죠. 근데 만약에 이게 딱 닫아지고 뭐 설교도 준비하고 뭣도 하고 뭐 전도도 하고 다 하는데 나에게 말씀이 안 들려와요. 그걸 뭐라 그래요? 기갈이라 그래요. 우리 성도님들의 말씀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런 감탄사가 나오길 축복합니다. 말씀은 있던 거예요. 없던 게 아니에요. 존재해요. 그리고 써 있어요. 잉크로 여기 써놨어요. 그리고 소리도 나요. 그 말씀을 저쪽에서 그냥 날아다니는 구름으로 보면 그치, 그치, 그치. 근데 내 삶은 그 말씀이 듣지 못한 기갈이다라는 거예요. 들어가서 그 말씀이 능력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말씀이 뭐라 그래요? 내 발에 등이요 내 길에 빛이니이다. 등과 빛에 조그만 약간의 차이가 있어요. 발의 등은 어떤 느낌이에요? 발의 등은 내 위치를 알려주고 있죠. 내 위치, 지금 내가 있는 위치를 알려주고 있죠. 내 길, 길이라고 하면 좀 멀리 내다보겠죠. 그 멀리 내다볼 수 있는 빛이 된다. 전 그렇게 이 말씀을 한번 해석을 해봤어요. 그래서 주의 말씀이 내가 지금 내 삶의 포지션이 어딘가를 보게, 내, 내 삶의 자리가, 내 삶의 지금 자세가 어떤지 보게 해주시고 내가 나아갈 삶의 방향성을 비춰주신다. 주의 말씀이 있을 때. 근데 말씀이 없으면 모든 게 다 있지만 기갈 상태인 거예요. 너무나 척박하고 어두워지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에 있을 때 감사가, 은혜가, 축복이, 능력이, 기적이, 이적이, 표적이, 기, 하나님의 하실 일들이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 말씀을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행복했어요. 우리 성도님들의 삶 속에 말씀을 주셔서 감사합니다라는 이, 이 감동의 선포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말씀 주셔서 감사하다는 생각 얼마나 우리가 해봤을까요? 저는 이제 모태신앙이라 어렸을 때부터 늘 듣던 게 말씀이고 성경이고 그러다 보니까 익숙했어요. 근데요, 말씀을 잠깐 못 듣는 그런 시절이 한번 생겼어요. 언제일까요? 훈련소 갔을 때, 아니면 병원에 입원했을 때, 뭐 이럴 때면 잠깐 그 기간을 못 듣거나 참석을 못해요. 다리가 세 군데가 부러져서 병원에 뭐 한 열흘, 십오 일 입원하니까 예배당을 못 가잖아요. 그때 발견했어요. 아, 내가 예배 드리던 것이, 말씀 듣던 것이 그게 일상이었지만 뻔하고 당연하고 그런 건 아니었구나. 그때 성경책을 열기 시작했어요. 하나님을 좀 표현이 그렇죠, 독대하려고 하기 시작했어요. 밤에 불침번을 쓰면서 성경을 열든가, 이렇게 병원에서 어, 이렇게 침상에 누워서 성경을 열든가, 주님의 말씀을 갈급해하기 시작했어요. 우리 성도님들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빛으로, 등으로 능력이 경험되길 축복하며, 어두웠던 마음엔 그 빛이 들어가 훤히 빛나는 기적이 일어나며, 괴로웠던 마음엔 소망이 막 살아 올라오고, 절망스러운 마음에도 은혜가 막 부어지고, 하나님이 말씀 주신다는 건 뭐냐면 우리가 살아갈 이유, 목적, 방법, 뜻, 가치를 다 되살려 주시는 거예요. 때로는 감사하라, 기도하라, 사랑하라 이런 게 단순한 명령 같지만 아주 우리에게 힘겹기도 해요. 근데 그때 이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주님, 감사하라 그러셨죠? 사랑하라 그러셨죠? 용서하라 그러셨죠? 근데 내 힘으로 안 되는 거 아시죠? 그러나 주의 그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오니 기적을 일으켜 주시옵소서. 사랑과 용서와 감사와 섬김과 복음 전하는 삶과 주님의 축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일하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삶이 변화가 되는 거예요. 그 말씀으로 인해서. 읽어보겠습니다. 아침에 나로 하여금 주의 인자한 말씀을 듣게 하소서. 시편 기자의 고백이에요. 주님, 내가 아침에 일어나면 주의 말씀을 내 귓가에 들려주세요. 전 그래서 아침에 딱 일어나면 성경 어플을 가장 먼저 열어요. 오늘의 말씀은 무슨 말씀일까? 우리 성도님들 삶 가운데 눈 처음 딱 떴을 때 그 눈을 말씀에 선사하시길 축복합니다. 이 눈을 창문 여는 것도 중요하고 화장실 가보는 것도 중요하고 텔레비 켜는 것도 중요한데 말씀에 눈을 처음 미팅시키시면 좋겠어요. 이 말씀이 가장 마지막에 자기 전에 보는 게 뭐면 좋아요?
말씀을 보고 주무시면 좋아요. 주님, 내가 자기 전에, 눈은 감기 전에 하나님의 말씀이 선명하게 보이게 해주시옵소서. 말씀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육체의 본성, 육체의 습관에 따라 살던 우리들이 말씀 듣는 가운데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요. 말씀을 듣는 가운데 보지 못하던 내 심령 세계를 보게 하세요. 우리 지난주 들었던 말씀이죠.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만물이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나느니라. 내가 오늘 왜 이렇게 마음이 아프지? 잘 몰랐어요. 예를 들어서. 근데 잘 때 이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주님, 내게 한 말씀만 해 주시옵소서 하면서 시편이든지 뭐 복음서라든지 전도서라든지 뭐 예언서라든지 하나 보면서 내게 말씀을 주시옵소서. 내 마음이 왜 이렇게 곤고하고 염려가 되거나 근심이 되고 분노가 올라오거나 속상하고 외롭고 슬프거나 아니면 알지 못하게 어, 두렵거나 이런 게 무엇 때문에 그렇습니까? 그럼 주님은 우리 속에 있는 걸 드러내세요. 그래서 너가 이런 문제로 하나님보다 그것을 더 크게 보아서 염려하고 있지 않냐, 아니면 너가 이로 인해서 상처를 크게 받았는지 몰라도 예수의 피가 그의 상처보다 더 크게 너를 치유할 것을 믿어라. 이런 말씀을 주시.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은 치료제요, 조명이요, 등이요, 빛이요, 능력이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거듭나게 되는 것은 오늘의 마지막 말씀입니다. 읽어보겠습니다. 너희가 거듭나는 것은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었느니라. 아멘. 저가 거듭났잖아요. 예수님 믿고 다시 born again, 다시 태어났잖아요. 어떻게 그렇게 됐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내가 죄인임을 깨닫고 내 힘으로 천국 갈 수 없는 걸 발견하게 하시고, 예수께서 완벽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이룬 그 말씀을 믿음으로, 그 말씀으로 제가 거듭나게 하신 것처럼 한 번 거듭나고 이제 난 성화되지 않을래, 한 번 거듭났으면 천국까지 뭐 내 삶은 내 맘대로 살래, 그러면 능력을 경험하지 못하지만 이후로도 계속적으로 주님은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회복시켜 주세요. 우리는 많은 부분 고장나고 연약하고 허물어지고 상처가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주님, 하나님의 말씀으로 날 고쳐주시옵소서. 말씀 주셔서 감사합니다. 때로는 축복의 말씀이 감사한데, 여러분 이건 정말 놀랄 말씀에 때로는 때로는 저주의 말씀도 감사가 돼요. 왜냐하면 이 저주의 말씀이 내 말씀 같은데 문득 예수께서 그 저주를 십자가에서 끊으셨다는 말씀이 덩달아 생각나면서 내게 주신 은혜가 얼마나 크게 느껴지는지 모든 말씀이 믿어지고 감사함으로 다가오는 거예요. 여러분, 말씀으로 우리에게 감사함의 감격이 표현되고 감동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시간 함께 찬양하며 기도하겠습니다.